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에 대하여 제자들에게 세 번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앞으로 내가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것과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신 목적과 방향을 잘못 알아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죽을 거야, 그리고 3일 만에 살아날 거야 라고 말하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말합니다. 그리하지 마십시오. 그런 일은 주님께 미치지 않을 겁니다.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인생을 산다 보면 죽음 피해야 합니다. 고난 나에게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다면 고난이어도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고 하는 베드로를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드렸지만 진짜 그리스도의 길이 무엇인지 몰랐던 베드로의 그 고백은 감정적인 고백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런 베드로를 향해서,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24절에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드디어 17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라고 마태가 기록한 것처럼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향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순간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생애는 이 땅에서 며칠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이야기하고 부활을 이야기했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누가 더 크냐에 더 이어서 누가 먼저 좋은 자리를 예수님에게 받아낼 수 있느냐, 예수님의 이 땅에 세울 그 영광의 나라에 누가 먼저 좋은 그 자리를 선점할 수 있겠느냐가 그들의 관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왕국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회복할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임금이 쓰는 왕관을 쓰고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부귀 영화를 누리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을 찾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고난과 침뱉음을 당하는 모욕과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채찍질을 받으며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우리를 위하여 쏟아내어 주시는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주님의 길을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을 다시 불러 말씀합니다. 으뜸이 되려 하지 말고 섬기는 자가 되어라. 사람의 일, 땅의 것만 전부인 삶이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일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것을 생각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찾으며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한 번쯤 내 가장 소중한 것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